2016년 알마티 그랑프리 3라운드. 1라운드에 거의 압도적이어서 바로 대기실에서 소문나지 않았을까요? 겁나 강하더라. 정신 바짝 차리자.
아자.
아제르바이잔 특유의 싸잡기. 자신감 있게 선제 공격. 휙휙 요리조리. 피해봤자 허벅다리. 그냥 다리 요리조리 피했다가 다시 올 때 그냥 걷어올려버리네요. 지금 표정이요, 이거 뭐지? 이런 표정입니다. 다시 마루야마 선수 손이 위에서 걸쳐놓고 한번 흔들고 바로 배대 뒤치기. 기술이 똑같은 게 안 들어오고 계속 여러 방향으로 들어오니까 아마 정신이 없을 겁니다. 절반에서 유효로 바뀌네요. 이때는 유효가 있었네요.
우와, 바로 빠른 허벅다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유효를 준다고? 배심원 이야기를 들어보겠죠? 아, 근데 이게 볼 게 있나요? 저라면 한 판을 줄 것 같습니다. 절반? 어떻게 이게 절반이지? 아제르바이잔 선수는 지금 지옥 갔다가 왔습니다. 아제르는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이때는 도복 정리하는 룰이 없네요. 제가 봤을 땐 마루야마 선수가 모든 걸 이미 다 파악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아제르 특유의 싸잡기 하. 여기서 아주 고급스러운 잡기 뜯기 스킬이 나오네요.
허벅다리 모션 주고 모두 걸기.
마루야마 선수 약간 위험했지만 그대로 누우면서 던지기 시도. 아제르는 뭐했다고 힘들어한 후 공격은 마루야마가 다 했는데 다시 허벅다리 시도. 이 정도면 비행기 타는 거 아니가.
오른손.
손을 희한하게 잡았네. 거의 멱살 잡았음. 밭다리 시도. 거의 무릎을 꿇어버리네요.
누워서 이제 생각이 많을.
겁니다. 마루야마 선수도 약간 지쳤는데 허리에 손이 올라가네요. 그처가 선언되고 지도가 들어가네요. 한참 전에 나왔어야 되는 것 같은데.
다시 배대 뒤치기 시도, 이번에도 회피. 이번엔 삼각구를 통한 굳히기까지 이어집니다. 저렇게 그립까지 잡히면 거의 끝난다고 보면 됩니다. 끝날 것 같죠? 이렇게 되면 일어나기는 거의 불가능. 자포자기. 탭 7만도 한데 그냥 그대로 누워있네요. 이렇게 경기가 끝납니다. 너무 압도적으로 경기가 끝나네요. 이렇게 3라운드도 너무 쉽게 이겼습니다. 도복 고쳐입고 인사하고 마칩니다. 이렇게 이번 경기 리뷰도 끝.